안녕하세요. Why Maker 여러분. 어거스틴의 어, 고백. 오늘은 진리의 추구라는 제목으로 함께합니다. 홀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여, 나는 아직 이 모든 문제, 아름다운 본성이라는 이 중심점이 당신의 창조에 기인하고 있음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은 물체의 형태만을 따라서 그 자체에서 아름다운 것과 다른 사물과 조화되기 때문에 아름다운, 아름답게 보이는 알맞음을 구별하여 정의해 보았습니다. 이리하여 나는 사물의 현상의 실례들을 들어 내 논증을 펴보았습니다. 또한 나는 영혼의 본성에 대하여 생각해 보려고 했으나 영적인 존재에 대하여 품고 있었던 그릇된 생각 때문에 진리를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진리의 힘 그 자체가 가끔 내 눈에 육박해 왔어도 숨찬 내 영혼은 비물질적인 영적 실체로부터 눈을 돌리어 물체의 선, 색, 형태 등의 여러 가지 요소에 눈을 팔았습니다. 또한 영혼은 이런 요, 이런 보이는 요소들을 소유하고 있지 않은 고로 나는 영혼을 지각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나는 덕, 나는 덕으로부터 오는 평화와, 평화를 사랑하고 사악으로부터 오는 불화를 미워했기 때문에 전자에는 통일성이 있고 후자에는 어떤 종류의 분열성이 있다고 구별해 보았습니다. 따라서 통일성에는 이성적 정신 및 진리의 본질과 최고선이 있고 반면에 분열성에는 확실히 모르지만 어떤 비이성적인 생명의 본체 혹은 최고악의 본성이 있는 것처럼 나에게 보였습니다. 나는 이 악이 모든 것의 근원이 되신 당신으로부터 온 것이 아님을 알고는 있었지만 악도 어떤 실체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또는 그 자체에 어떤 생명이 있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나는 전자를 모나드라 불러 아무 성차별이 없는 영혼과 같은 것으로 후자를 다이아드라 불러 폭행할 때 분노, 음탕할 때 나타나는 정욕과 같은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때 나는 사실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몰랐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나는 악이란 전혀 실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과 우리 영혼은 최고선도 아니며 불변한 존재도 아니라는 것을 배우지 못했고 알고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떤 행동을 하게 하는 영혼의 운동이 왜곡되어 오만해지고 거칠어지고 무절제하게 될 때 범행을 하게 되고, 영혼의 충동이 육신의 쾌락을 한없이 즐기려고 할 때 추행을 낳게 됩니다. 이와 같이 이성적 정신이 혼탁해지면 온갖 오류의 거짓된 견해들이 우리들의 삶을 혼미하게 합니다. 그때 나의 삶이 바로 이러했습니다. 내 영혼은 진리 자체가 아니니 진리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다른 빛에 의하여 조명되어야 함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주여, 내 등불을 밝히시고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어둠을 비추소서. 우리는 모든 것을 당신의 충만한 데서 받습니다. 당신은 세상에 온 모든 사람을 비추는 참 빛이십니다. 나는 당신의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 온갖 힘을 다했습니다만 당신은 나를 밀쳐내어 죽음을 맛보도록 하셨습니다. 당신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십니다. 어리석게도 나는 본질적으로 당신과 같은 존재라고 생각을 했으니 이것보다 더 교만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는 변화라는 존재임을, 변화하는 존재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내가 더 지혜롭게 되기 원할 때 덜 좋은 상태에서부터 상태에서보다 더 좋은 상태로 변해간다는 사실만으로도 확실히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는 내가, 내 존재가 당신과 같지 않다고 생각하기보다는 당신도 나와 같이 변화하는 존재라고 보기를 더 좋아했습니다. 그러기에 당신은 나를 밀쳐내리시고 나의 변덕스러운 교만을 격퇴하셨습니다. 이리하여 나는 물질적인 형상만을 상, 생각하게 되었고 나 자신도 육체뿐 아니라 내 육체만을 탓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떠돌아다니는 바람처럼 당신께 돌아가지 않고 당신 안에서나 내 안에, 내 안에나 물체 안에도 존재하지 않는 허망한 것들 사이를 그저 떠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그 허망한 것이란 당신의 진리에 의하여 창조된 것이 아니고 물질적인 사물을 토대로 내 어리석은 상상력이 만들어낸 산물이었습니다. 나는 당신의 충실한 소자들, 즉 나의 동양인들에게, 물론 나는 영적으로 그들로부터 유배된 자였으나 나는 그런 줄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어리석고도 무례한 질문을 곧 잘 던졌습니다. 왜냐하면 왜 하나님이 창조한 영혼의 잘못을 저지르느냐고. 그러나 나는 사람들이 나에게 왜 하나님이 잘못을 저지르느냐고 묻는 것에 대해서는 좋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그리하여 나는 당신의 불변한 본성이 어떤 필연성에 의해서 잘못을 저지른 데 관여되어 있다고 주장했고 나의 변덕스러운 본성이 고의로 왜곡된 길을 감으로써 그에 대한 벌로 잘못에 떨어지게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내 마음의 귀를 시끄러움으로 어지럽게 했던 모든 물질적인 허상들을 분석하고 생각하면서 내가 그 책을 썼을 때는 아마 내 나이가 이십육 세 아니면 이십칠 세나 되었을 것입니다. 오 달콤한 진리여, 물론 나는 내 마음의 귀를 기울여 당신의 심오한 내적 음악을 들으려 애를 썼습니다. 내가 아름다움과 알맞음을 명상할 때 계속 당신의 면전에 서서 당신의 음성을 들으며 신랑의 목소리를 듣고 기뻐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 불가능했습니다. 내 자신의 잘못된 음성으로 말미암아 나는 다 자신 밖으로 끌려나왔고 내 자신의 교만의 무게로 말미암아 계속 심연으로 빠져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당신은 나로 하여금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듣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내 뼈들도 즐거워하지 못하게 하신 것은 그것들이 아직 겸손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기독교가 이원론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원론이라는 것은 선과 악이 동등한 어, 위치에서 서로 어, 전쟁하고 서로 싸워 어, 선이 이긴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이 이원론입니다. 다시 말해서 악은 악대로, 선은 선, 선대로 각자의 영역이 따로 구분되어 있고 또 그를 주관하는 자도 다른 인, 어, 어떤 인격체라기보다는 어떤 substance, 실체가 있다라고 어, 주장하는 것이죠. 근데 씨에스 루이스는 어, 기독교는 이원론이 아니라고 순전한 기독교에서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악은, 다시 말해서 곡선은 직선에서 나온 것이다. 직선이 없다면 곡선이 나올 수 없다라는 예를 들면서 악은 선이 있을 때 악이 나올 수 있다. 다시 말해서 악은 독립적으로 존재하지 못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악은 선에서 나왔다라고, 왜곡되어 나온 것이 바로 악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기독교인들이 우리가 어, 정말 잘못된 어, 어떤 어, 불의에 우리가 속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마치 선과 악이 어떤 두 다른 실체의 가운데서 싸워서 우리가 승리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요. 물론 어, 굉장히 혼동될 수 있는 음, 부분입니다. 그러나 결코 기독교는 이원론에서 출발하지 않았다는 거. 어거스틴도 그런 오류에 빠지기가 너무 쉬웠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우리 안에서도, 우리 기독교인들도 항상 그런 이원론적인 입장에서 어떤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구하는 건 아닌지 우리, 우리가 다시 한번 씨에스 혹시 이해가 안 되면 씨에스 루이스의 순전한 기독교를 참조하시면서 꼭 이 부분을 어, 짚고 넘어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다음 시간 계속됩니다.